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에 등장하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그런 이야기를 볼 때에 참 답답하게 느껴지는 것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은 예수님과 이 제자들의 동상이몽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십자가를 지시기 위함인데 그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온 인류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기 위함인데 제자들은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늘 배우고 혼나기도 하고 또다시 배우지만 늘 엉뚱한 생각과 질문을 하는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함께 먹고 자고 지냈던 시간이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12명의 제자들 중 그 누구도 예수님과 함께 있을 당시에는 참 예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일들이 많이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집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성경의 이야기를 다 알기 때문에 좀 답답하고 아, 제자들이 왜 저럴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찌 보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이 제자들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엉뚱한 그런 생각, 엉뚱한 그런 질문을 할 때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할 때 참 너무나 위대한 고백을 합니다. 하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라고 고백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의 삶 가운데 드리는 고백은 또 기도는 정말 하늘의 뜻을 구하는 기도인가, 아니면 땅의 것을 구하는, 나의 것을 구하는, 하나님과 전혀 다른 생각을 구하는 그런 기도인가, 한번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 한번 생각해 볼 필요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정말 마음이 아프셨습니다. 왜냐하면 간질로 고생하는 한 아이를 통해 제자들의 믿음 없음이 너무나 저절로 확연하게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분위기가 어떨까요? 지금 제자들이 좀 혼이 났죠. 또 훈계를 들었죠. 예수님의 마음도 별로 좋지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그런 분위기 속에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합니다. 1절 말씀에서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라고 제자들이 질문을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이 앞선 말씀에 어제 시간상 다 나누지 못했지만 성전세를 통한 임금과 아들의 비유가 나오거든요. 그 비유를 오해해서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일까? 아니면 산에 올라가실 때에 세 명의 제자만 데리고 간 것에 대한 불만이 있어서 이런 질문을 하신 것일까, 한 것일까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묻는 거예요. 갑자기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큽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크다라는 것은 어떤 질과 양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신분의 의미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인즉 누가 가장 높은 자입니까? 라는 것을 예수님께 묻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질문을 들은 예수님께서 이 질문에 대답을 하기 전에 한 행동을 취하시는데 어떤 행동을 하시냐면 어린아이 하나를 불러 세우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절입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좀 이 말씀을 보면서 좀 이상하다라고 느끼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누가 천국에서 크냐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질문 안에는요, 어떤 것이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을까요? 제자들 스스로 우리는 당연히 천국에 갈 것이다 라는 이 확신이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 안의 문제는 뭐냐면은 천국에 가냐 안 가냐 이게 문제가 아니라 우린 당연히 천국에 갈 건데 그 천국에서 누가 첫 번째고 누가 두 번째고 누가 세 번째냐, 지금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어떠합니까? 아, 너가 첫 번째야, 너가 두 번째야, 이렇게 답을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완전 엉뚱한 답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돌이켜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생각과 가치관이 완전 바뀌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는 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4절 말씀에 보니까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본 말씀을 정리하면 이런 이유와 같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너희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면 어린아이는 누구인가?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바로 천국에서 큰 자이다 라고 그들의 생각을 바꾸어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요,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기 자신을 비천한 존재로 여기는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을 비천한 존재로 여기는 사람. 여러분, 누가 자기 자신을 비천한 여기로 여기는 사람일까요? 저는 이런 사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진실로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자기 자신을 비천하게 여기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누가 천국에서 큰 자입니까? 내가 공로가 없습니다. 내 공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스스로 고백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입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으면요, 하나님의 것으로 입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려는 것들이 너무나 많으면요, 하나님의 것으로 내가 가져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요, 세상의 많은 것들을 입고 가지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것이 전부인 줄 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내려놓으면 내 인생이 망하는 것처럼, 내 인생이 끝난 것처럼 자포자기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말씀의 이 제자들의 생각들처럼 말이죠. 어찌 보면 이 제자들이요, 너무나 귀한 것들을 입고 가진 사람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천국에서 누가 크냐, 이게 중요한 것일까요? 예수님과 함께 누가 변화산에 올라갔느냐, 이게 정말로 중요한 것일까요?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사실 아닐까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부족한 나, 비천한 나, 너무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던 나를 부르셔서 제자 삼으시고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책망받을 짐만 하지만 그럼에도 인내하시고 사랑하시고 이끌어주시고 붙잡아 주시는 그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이것이 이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사실 이들은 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가치관이, 그들의 생각이 예수님의 생각과 너무나 다른 생각이 되어서 예수님이 높은 자리에 오르면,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면 나는 몇 번째일까? 나는 어떤 위치에 서 있을까? 나는 그 위치에서 어떤 일을 할까? 이런 세상의 가치관으로 생각하고 말하는 연약함을 제자들이 보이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2000년 전 어린 아이는요, 어떤 존재일까요? 이렇게 말하기 참 죄송하지만 당시 개념으로 보면요, 불완전하고 무가치한 존재들입니다. 아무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어린아이를 통해 천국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많은 사람들의 꿈이 무엇이었을까요? 2000년 전 사람들의 꿈은요, 아마 이런 것이었을 것 같아요. 가장 유명세를 떨치는 그 사람 만나는 것. 그 사람이 누구죠? 바로 예수님입니다. 아니, 더 나아가 그 예수님과 함께 대화하고 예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것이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의 꿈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일으키신 기적과 능력이 너무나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갑자기 생뚱맞게 예수님이 어린 아이를 부르시는 거예요. 이 어린 아이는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 누구도 나를 인정해 주지 않았는데, 어른 그 누구 하나도 나를 인정해 주지 않았는데 예수님이 나를 부르셔서 한 인격을 가진 존재로, 너무나도 가치 있는 존재로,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제자들이 너무나 귀한 존재인 줄 알았는데 그 제자들보다 더 귀한 존재로 나를 여겨주시고 나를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가 천국 백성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낮아짐입니다. 자기를 낮추는 겸손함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를 비천한 존재로 여길 줄 아는 아이였기 때문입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상황적으로 보면요, 이 아이가 스스로 겸손해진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당시 시대와 문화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겸손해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반대로 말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누구나 과거에는 겸손했다는 것입니다. 다 어린아이를 거쳐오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누구나 어릴 때 시대와 문화와 상황과 환경 때문에 겸손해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장하면서 학문을 배워가면서 문화를 배워가면서 종교시대 가운데서 성경을 배워가면서 겸손이란 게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 종교의 행위들이 믿음인 줄 알고, 종교의 행위들이 하나님이 기쁨인 줄 알고, 물론 기쁨이긴 하죠. 근데 그것이 전부인 줄 알고 그 겸손이 점점 점점 사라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 아니었을까요? 베드로가 예수님과의 만남 속에서 너무나 유명한 고백을 했죠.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라고 고백을 합니다. 베드로뿐일까요? 다른 제자들의 삶을 보면 그 누구도 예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거룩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들은 겸손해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착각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일들을 경험하면서 기적을 경험하면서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으면서 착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거룩이 내 거룩인 줄 알고, 예수님의 인기가 내 인기인 줄 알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당연히 천국을 소유한 자인 줄을 압니다. 그렇게 천국에서 우리들 가운데 누가 최고 높은 자리에 앉을 수 있을지 궁금해합니다. 본질적인 것들은 다 배제해놓고 다 잃어버리고 본질적이지 않은 비본질적인 이야기로 이 제자들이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참 답답하죠. 안타깝죠. 근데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깨닫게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이 제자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요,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좋은 거죠. 천국에 대한 확신 좋은 거죠. 근데 여러분, 제 말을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다만 천국의 확신과 함께 예수님이 말씀하신 믿음의 삶이, 행함이 정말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치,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데, 내가 얼마나 비천한 자인데, 내가 얼마나 연약한 자인데, 그런 겸손함이 지금도 우리 안에 남아있냐는 것입니다.
그 겸손함으로 나를 비천하게 여길 줄 아는 그 낮아짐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진정한 제자로 우리의 삶이 사라지고 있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6절과 7절 말씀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이 무엇을 뜻할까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천국을 소망하고 더 나아가 천국의 높은 자리를 원하는 너희들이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너희들이 살아가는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즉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삶이 무엇인가? 그 삶은 바로 작은 자 하나, 작은 자 하나. 너희가 비천하게 여기고 너희가 낮은 자로 여기고 너희가 별것 아닌 자로 여기는 그 사람, 그 작은 자 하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는 삶이 바로 이러한 삶이다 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지더라는 것입니다. 어떤 마음이었냐면요, 제자들아, 나는 너희가 이제는 이 어린 아이처럼 작은 자, 너희 스스로가 어린아이처럼 작은 자가 되길 원한다. 자신을 비천하게 여기는 겸손한 자가 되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무리들을 향해서, 그 주위에 무리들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무리들을 향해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작은 자를 귀하게 여겨야 된다. 소중하게 여겨야 된다. 그 영혼을 실족시키면 안 된다 라고 너무나 강한 어조로 6절부터 9절까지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너무나 좀 무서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작은 자가 다른 사람일 수 있지만 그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정말 만나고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변화되었을 때 나 자신이 작은 자가 될 수 있거든요. 실제로 사도행전 이후에 이 제자들의 삶을 볼 때 이 제자들이 비로소 작은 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이 그런 마음인 것이죠. 그리고 너희가 그렇게 작은 자로 살아갈 때 힘들고 어렵겠지만 내가 너희와 함께함을 믿으며 내가 너희를 절대로 업신 여기지 않음을 믿으며 이 믿음의 길, 이 순종의 길 바로 너희가 걸어가기를 원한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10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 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아멘. 하나도 업신 여기지 말라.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천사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의 천사들이 너희가 작은 자 되었을 때 너희를 지켜주고 너희와 함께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작은 자로, 겸손한 자로, 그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감격으로 어린 아이와 같은 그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예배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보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 주변의 작은 자를 실족시키지 않기 위해 사랑하며 축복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정말로 천국을 소망한다면 이런 믿음의 삶을 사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실족하는 자가 아니라 실족하려는 자가 회복되어지고 세워줄 수 있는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